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 따라서 의! 다시 의! 자, 그렇게 추임새를 제가 좋다! 좋다! 잘한다! 잘한다! 그렇죠. 오, 잘하시네요. 있구나. 예백제고 무령대왕께서 고 살던 지요 박물관으로 들어가니 아득한 산 사시 무엇을.
이 공북로도 보면은 밑에는 폭력을 이용하고 위에서는 어째 줄겼겠죠. 그래서 백제라는 나라는 BC 18년에 온주가 나라를 세워서 도읍이 세 군데였죠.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공북로 옆에 보면은 운동장처럼 넓은 땅이 있어요. 여기는 성 안에 마을을 형성하고 살아서 우리가 이제 성안 마을이라고 이렇게 불렸어요. 오늘날 궁궐 공간은 바로 풍납토성과 몽촌토성이라면 돌아가신 다음에 묻히는 공간은 롯데월드 옆에 보면 이렇게 강가에는 뭐가 많아요? 모래가 많은데 거기는 유난히 돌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돌이 많이 나는 이 문물을 교류하는 이런 백제의 어떤 보편적 가치가 이렇게 이제 증명하는 그런 계기도 되는 것이기도 하죠. 예, 저희가 여기를 넘어가지고 영은사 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농장. 그래서 밑에 수구가 이렇게 네다섯 개가 있어요. 약 40cm 간격으로. 그래서 저 금강문이 자연스럽게 이 수구를 통해서 안으로 들어오면은 조선시대 때 이런. 그런데 이거와 똑같은 연지, 지금 현재 생김새를 보면 마치 탑을 거꾸로 세워놓은 듯한 이런 연지죠. 그래서 현재는 수구가 막혀 있긴, 그래서 이거는 현재 국립공주박물관에 이렇게 있고 나머지는 이렇게 덮어놨는데, 공산성뿐만이 아니라 세계유산에 등재된 건수가 6건이 있어요. 그런데 세계 우리가 사찰하면은 우리가 이제 삼국시대 때 고구려 백제 신라순으로 해서 이제 불교문 이렇게 해가지고 기재한 적도 있어요. 너무나 닮았어요. 네, 물 한 잔 드시고서 저희는 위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렇게 금서루로 해가지고 바로 이렇게 해가지고 영은사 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돌아서 내려가는 가운데 길이에요. 그래서 이 성곽은 우리가 이제 백제의 세계유산에 든 완전성 같은 것을 엿볼 수가 있어요. 조선시대 옷을 입고 있지만 그 안에 길은 1500년 전에 백제의 이런 토성을 보실 수가 있어요. 조선 선조 인조 때 바로 백제인이 쌓은 이 토성 판축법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걸어 다니는 길은 백제인 1500년 전에 만드는 길이에요. 또 이런 것들을 좀 아끼는 이런 정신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지금 저 위쪽으로 추정 왕궁지라고 했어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소중한 우리의 문화유산을 잘 활용을 하고 있지만 우리가 이런 것들도 잘 보존하고 또 이런 것들을 좀 다시 한번 증명하는 그런 길이
야, 이거 바람
아닌 것 같은데 그 길을 잘하는
하늘 너무 예쁘다.
예, 예쁘네요.
어디로 가면 돼요?